설국열차라는 어, 예. 영화를 보고 되게 어? 저건데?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걸 기차라는 틀을 벗어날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주인공도 다 등장인물도 그런데 거기 송강호는 좀 다른 생각을 갖고 있다는 거죠. 왜 기차 안에만 있어야 돼? <laughs> 나가면 안 되나? <laughs> 근데 나가면 죽는 거라는 사- 생각들을 사람들은 다 의- 무의식적으로 하고 있으니까 못 나가는 거. 근데 송강호는 그걸 터트리고 나가잖아요. 그러니까 목사는 교회에서 나가면 죽, 죽을 것 같은 그런 생각들이 아직까지도 이제 다 이렇게 무의식 중에 다 있는데 안 죽을 것 같은데. <laughs> 가끔 그림 그리면서 과일 파는 또 마음은 목사인 <laughs> 박요섭입니다. 뭐 그렇게. 제가 일단 아버님도 목사님이시거든요. 같은 교단. 그거밖에 없잖아요. 그러니까 사역자라 함은 전통적인 가치관, 그, 세, 그 생각 안에서는 기존 교회 사역을 하느냐, 개척을 하느냐, 그 틀 안에서만 이제 생각할 수밖에 없는 건데, 그거 자체가 좀 답답하더라고요. 어, 목사라, 목사는 딱 교회에서만 있는 사람인가? 이제 좀 그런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이제 교회 안에서 사역을 할 때 교인들과의 그 어쩔 수 없는 그 괴리감, 그 설교를 하지만 느껴지잖아요. 아, 내가 이분들한테 이렇게 전달이 안 되는구나. 음. 내가 내 언어로는. 그런 한계를 좀 많이 느꼈어요. 근데 이제 그게 교구 사역 되고 담임 목사까지 되면 더 심해질 거 아니에요. 그게 목사님들은 또 이게 왜 지금 이렇게 벌어지고 있는지조차 잘 모르실 텐데. 음, 그러니까 좀 그런 좀 갈증이 좀 있었어요. 그리고 이제 저 스스로도 목회자 자녀이기도 하고 목사이지만, 그러니까 막 말로는 엄청 이렇게 잘 떠드는데 실제 이게 돈 벌고 막 이런 치열한 삶의 현장 안에서 내가 얘기하는 그 복음, 뭐 믿음, 뭐 이런 신앙생활이라는 게 진짜 가능한가? 음. 그런 조금 작지만 그런 호기심이 있었어요. 여러 가지 복합적인 이유들 중에 이제 하나지만 이제 그런 마음 때문에 나온 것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아까 말씀하셨듯이 이제 개척이냐 그런 청빙이냐 이제 이런 갈래 아래서 제삼의 길이 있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이 들어서 그냥 이제 아내한테 이제 얘기를 했죠. 이제 마흔이 되기 전까지 한번 조금 새로운 걸 해보고 싶다. 해보고 안 되면 뭐 또 가정은 책임져야 되니까 내가 또 다시 교회를 들어가든지 뭐 하겠다 이제 이런 얘기를 하고 이제 나왔죠.
특별한 이유는 없었어요.
네.
그러니까 제가 막상 나와 보니까 할 수 있는 게 너무 없더라고요.
음.
제가 뭐 전공도, 전공도 신학이거든요. 그러니까 기독교 교육이에요.
네.
그러니까 뭐 어릴 때부터 뭐 그런 환경 안에서 학부도 신대원 또 그 신대원도 그렇게 가고 뭐 제가 뭐 특별히 이렇게 돈벌이가 될 만한 기술이 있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나이가 좀 애매하니까 회사를 들어가기가 어렵고, 심지어 알바도 잘 안 구해지더라고요.
음. 음.
그 나이대가. 제가 삼십 대 거의 이제 중후반 그때쯤에 이제 결정을 했는데, 아, 그러니까 너무 애매한 나이인 거예요.
아. 네.
사실 되게 이제 절망적이더라고요. 아, 나 이렇게 쓸모없는 인간인가? 보험은 예전에 잠깐 이제 해보려고 막 하다가 생각보다 더 이렇게 만만치가 않더라고요. 그, 그쪽 일도. 잠깐씩 뭐, 뭐, 이렇게 선거 캠프 같은 거, 도지사 선거 캠프 뭐 이런 거 가서 <laughs> 이제 뭐 인터넷 관리, 이렇게 에스엔에스 관리하고 뭐 이런 거 이제 해주고 뭐 몇 달, 한 서너 달 하고, 이제 그렇게 뭐 몇 가지 해보다가, 아, 이게 뭔가 지속할 수 있는 일이 생각보다 별로 없구나.
어. 아.
말씀하신 대로 뭐 택배 이런 거, 뭐 대리 주로 하시는 게 그런 거더라고요.
맞아.
근데 아, 저는 또 일머리가 좀 없어서 <laughs> 그것도 쉽지 않겠고, 뭐 하다가 이제 혼자 뭐, 아, 뭐 어떻게 하나, 가족들이 있으니까 애들, 애도 있고, 그 먹여는 살려야 되고, 모아둔 돈들은 이제 점점 줄어들고 있고, 그러던 중에 이제 몇 년 전에 기사를 본 기억이 났어요.
음.
목사님인데 이렇게 과일 가, 과일 가게도 아니고 이제 아파트에서 과일 파는 그런 노점을 하신다.
음. 음.
이제 그런 기사를 본 기억이 나서 검색을 해봤는데 나오는 거예요. 근데 이제 그분, 제 지금 저희 대표님인데, 그러니까 제 과일을 공동으로 매입을 하거든요.
어.
저희 팀이 있어서.
네네.
그래서 이제 그 지금 저희 팀의 대표님인데, 그 형님이 이제 그 기사에 나오시고, 그, 그분이 그때부터 거의 밴드로 하는 과일 가게 초창기 시작 멤버셨어요.
어. 어.
그래서 이제 그 밴드가 있어서 가, 들어가서 연락처가 또 있어서 연락을 한번 드리고, 이제 제가 아, 이런 이런 상황인데 혹시 한번 찾아뵈도 되겠냐. 그래서 그 형님이 저쪽 강서 쪽에서 이제 과일 하고 계셨는데 한번 갔었죠. 그래서 말씀드리고, 저도 혹시 이렇게 시작할 수 있을까요? 뭐 여쭤봤더니 이렇게 흔쾌히 좀 도와주시겠다고.
어.
그래서 이제 거기에서 일을 조금 해보고 거의 바로 시작을 했죠. 저희 아파트에서 작게 이제, 그때는 <laughs> 트럭 살 돈도 없어갖고 저희 승용차, 중고 승용차 하나 있는 거기에다가 과일을 꽉꽉 실어갖고 뭐 이제 아침에 예약받은, 예약하신 분들 거 위주로 챙겨와서 나눠드리고 일주일에 한 번 정도 했던 것 같아요.
아, 아. 네. 아,
저희 아파트에서. 그래서 그때는 주말엔 또 사역을 하고 있어서 이제 주중에 그렇게 한 번, 주말에 한 번 이렇게 그렇게 시작을 했었어요.
음,
매장을 한번 옮겼어요.
네네.
원래는 제가 살던 아파트 바로 앞에 이제 자리에서 하다가 이제 한번 이쪽으로 옮겼는데, 이제 저희 아파트 사시던, 노점 할 때부터 오시던 좀 연로하신 어머니, 그냥 딱 뵙기에도 한 팔십 대 중후반 정도 되신 것 같아요.
음,
근데 이제 그 연세에 비해서는 좀 정정하시고, 근데 이제 어쨌든 매번 좀 자주 오셨었어요. 그냥 오셔서 막, 그래도 이제 많이는 못 사시죠. 뭐 남편분이랑 두 분이 사시니까 뭐 오이 두 개, 뭐 대파 한 단, 혹은 뭐 아니면 뭐 사과도 뭐 한 두 개만 안 되냐고 막 맨날 이렇게 이제 막 말씀, 아니 근데 이제 뭐 기꺼이 이제 드리고 이틀에 한 번꼴로는 오셨었어요.
음,
올 때마다 너무 저도 많이 안 사고 안 사고를 떠나서 진짜 이렇게 좀 저를, 저희 가게에 애정이 있으시구나. 어느 날 좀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 이 어머님이 어느 날 갑자기 안 오시는 때가 있을 텐데, 뭐 연로하시니까 언제 돌아가셔도 사실 이상하지 않잖아요.
음, 맞아요. 어른들은.
예, 그쵸. 그러니까 언제 갑자기 안 오시게 되는 때 궁금하긴 할 텐데, 혹시 돌아가시면 그 소식을 저한테 전해주실 수 있을까?
음, 그러니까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도 뭐 오실 때까지만이라도 되게 늘 이렇게 잘 말동무도 좀 해드리고 조금 잘 이렇게 해드려야겠다, 이제 그런 마음이 좀 생기더라고요.
음,
좀 마음이 좀 달라, 좀 새롭더라고요. 그래서 결국에는 이제 이쪽으로 옮기고는 사실 뭐 거의 못 오시죠. 멀진 않지만 걸어서 오시기엔 좀 그러니까. 근데 이제 좀 생각이 좀 많이 나요. 근데 저희 아파트 사셔서 이제 오다 가다 별 법도 한데 사실 근래에는 거의 못 뵀거든요.
네.
제가 교회 사역할 때도 이게 부끄럽진 않았지만 마음에 미안할 때가 있었어요.
음,
아, 내가 돈을 이렇게 번 게 맞나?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었어요. 돈 얼마 때문에 이거를 지키고 있다라는 생각이 들 때가 있었거든요.
음,
그러니까 뭔가 마음에 정말 근본적인 기, 근원적인 기쁨?
음,
그 뭐 사역을 하면서 막, 아, 뭔가 이렇게 넘치는 그 열정이나 아니면 뭐 사, 이렇게 막 끌어오는 사명감 막 이런 걸로 사역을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생계를 유지를 해야 되니까, 먹고 살아야 되니까 어쩔 수 없이 이걸 하는구나라는 생각이 들 때가 있었어요. 더 놔버리면 아 그냥 그래 이것도 또 일인데 또 열심히 또 하고 또 돈 받는 거지 뭐 그렇게 생각하면 또 편한데, 이제 제 기준이 좀 높았을 수도 있고, 근데 또 어떤 때는 너무 막 일이 과도한데 와 내가 이거 하고 <laughs> 이거 받으려고 이렇게 해야 되나 이런 마음도 있고, 지금은 그래도 뭐 제가 나쁜 짓 해서 돈 버는 건 아니니까 노동의 기, 기쁨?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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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런 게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걸 해서 제가 가족들도 먹여 살리지만 또 어떤 사회의 일원으로서 또 역할을 감당하기도 하고, 또 제가 돈을 벌어서 흘려보내는 그런 일들을 할 수 있는 게 그게 또 좀 나름 보람인 것 같아요.
음. 음.
그리움은 아닌 것 같고, 어, 거기 있을 때 조금 더 뭔가 좀 더 열심히 하지 못했다는 그런 아쉬움? 그러니까 다시 돌아가고 싶진 않은데 <laughs> 주어진 그 상황에서 정말 저에게 맡겨진 사람들을 위해서 또 하나님 보시기에 부끄럽지 않은 좀 그런 사역을 했었으면 더 내가 좋지 않을까, 그런 아쉬움은 좀 있어요.
그건 아닌데. 음. 음.
이제는 가고 싶어도 어려워요.
음.
<laughs> 나이가 또 이제 이게 사역을 안 한 횟수가 좀 너무 길기도 하고, 그러니까 마음이 좀 너무 많이 바뀐 것 같아요.
아, 네네네. 음.
그러니까 여전히 뭐 진리에 대한 또 말씀에 대한 또 신앙에 대한 그런 부분은 되게 큰데, 기존 교회 구조에 대한 좀 답답함이 사실 너무 큰 편이라, 그러니까 그걸 부정하는 건 아니고 그걸 뭐 틀렸다고 얘기하는 건 절대 아닌데, 이제는 이제 제가 너무 생각이 좀 <laughs> 자유로워져 버려서 그런 구조 안에 제가 저를 또 이렇게 맞추기는 좀 힘든 것 같아요.
음. 네. 음.
이걸 계속 못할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도 들어요.
음.
그러니까 한계를, 한계도 또 있고, 굳이 이거를 이렇게 끝까지 해야 되나 이제 그런 생각은 또 좀 없거든요. 그러니까 이 이제 어느 정도 이 시간들 안에서 하나님이 좀 이렇게 저한테 하고 싶으셨던 그런 일들이나 이런 것들을 충분히 이제 경험하고 또 이제 다른 어떤 자리로 갈 수도 있는 것 같고, 그거는 뭐 제가 이제 계획해놓고 있진 않은데 타이밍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지금 이걸 한 지 이제 사 년째 되거든요.
음.
계속 고민하고 있어요. 이제 아, 다음 스텝을 또 어떻게, 지금보다 조금 더 어, 뭐 생계를 물론 이어가야 되겠지만 조금 더 의미 있고 좀 하나님의 뭐 어떤 말씀이나 이런 것들을 좀 이렇게 자연스럽게 전할 수 있는 자리, 또 그런 것들이 또 있을까, 이제 그런 생각들 하면서 이제 기도하고 있어요.
음. 네.